오늘은 먹튀 검증업체들의 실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 이들이 정말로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준다고 믿으시나요? 먹튀를 당하면 보증금을 지급해준다고요? 이 말이 얼마나 허구적인지, 왜 불가능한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먹튀 검증업체 사이트에 들어가 볼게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수십, 수백 개의 제휴업체들이 나열되어 있고 각 업체마다 보증금이 걸려있죠? 근데 잠깐, 이게 말이 되나요? 제휴업체가 이렇게 많은데 이 수많은 업체들한테 수천에서 수억씩 보증금을 받아서 관리한다? 업계 종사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. 사설업체들이 검증업체에 보증금을 맡긴다는 것 자체가 완전한 거짓말이라는 걸요. 둘째, 실시간 베팅 금액을 보세요. 제가 지금 몇 개 사이트만 봐도 실시간으로 수억 원의 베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검증업체가 진짜 보증을 서려면 모든 제휴업체의 실시간 베팅 총액보다 더 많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고, 모든 회원이 어떤 사이트에서 얼마를 베팅하고 있는지 실시간 모니터링을 해야 하는데 이게 가능할 것 같나요? 절대로 불가능합니다. 저희가 제휴업체를 딱 세 곳으로 제한해서 운영하는 이유가 바로 이 모니터링 문제와 제휴업체 이슈 때문입니다. 만약 검증업체들이 실제 보증금을 가지고 제휴업체와 회원들을 제대로 관리해 보신다면 제휴업체를 5곳 이상 늘리지 못할 겁니다. 세 번째, 이 검증업체들의 운영 실체를 보세요. 사업자 등록증이 있나요?
없어요.
없습니다. 대표자 실명이 공개되어 있나요?
아니, 없어요.
없습니다. 사무실 주소는요? 그것도 없습니다.
아니, 없어요, 그냥.
그저 온라인에서만 존재하는 정체불명의 집단이죠. 네 번째, 법적 책임도 물을 수 없습니다. 먹튀 당했다고 경찰서에 신고할 건가요? 검증업체가 보증금을 안 줍니다. 라고요? 애초에 불법 도박 자체가 신고도 못하는 건데 보증금은 또 어떻게 받아내시려고요? 검증업체들은 애초부터 보증금을 지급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먹튀폴리스를 포함한 모든 검증업체는 존재하지도 않는 보증금을 내세워 단순히 총판 역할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.